셋째, RIST 디지털 트윈 기술을 현장 적용하였습니다. 기존 3D 공간 구축 방식의 한계를 극복, 보다 쉽고 빠르게 제철소 전체를 가상 공간으로 구현할 수 있는 최적의 디지털 트윈 기술을 현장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개발된 기술은 기존의 라이다 기반 3차원 스캔 방식에 비해 구현 속도가 빠르고 현실감이 높으며 대상 공간을 쉽게 업데이트할 수 있기 때문에 구축 시간을 8배 단축, 비용은 3분의 1로 절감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해당 서비스는 3D 모델 기반으로 가상 공간 체험이 가능하며 특히 작업자의 위치와 안전, 자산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현장 안전사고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3D 모델 기반의 물리 시뮬레이션 기능 구현을 통해 현재 포항제철소 코크스 공장 디지털 트윈 구현화에 활용되고 있으며 제강, 열연, 냉연 공장 등 전사 확대를 통해 제철소 디지털 전환에 기여하겠습니다.